여름방학 때 모르면 후회하는 것 열여섯 가지. 입시덕후. 짧고 귀여운 여름방학 그냥 멍하니 흘려보내지 말고 야무지게 보낼 수 있는 방학 전 미리 알면 이득인 꿀팁 알려준다. 후! 이번 여름 뒤집어지게 덥다는데? 태양을 피하는 네 가지 방법 정리 주워왔다. 원래 갓기들 아플 때 열 내리라고 태어난 제품이지만 착 붙이기만 하면 시원해져서 더위 타는 우먼들이 일상생활에서 쓰기도 개꿀 딱따구리. 옷에 뿌리면 용액이 증발하면서 두세 시간까지 시원하게 해주는 마성의 다이소 더블유디 쿨링스프레이 쫙 뿌려주고 선풍기 앞에서만 아 이것이 극락. 스카의 모기 출몰. 그런데 못 잡아서 곤란해하다가 결국 물려버렸다면 버물리 안티푸라민 등 쬐끄만 약을 스카나 야자실에 갖다 두고 물리자마자 참 발라주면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져서 심술나게 며칠씩 벅벅댈 필요 없을 무. 회색 옷은 엄두도 못 내는 람쟁이 우먼이라면 다이소에 무려 겨땀패드 강립. 옷 안에 붙이기만 하면 티 하나도 안 나는 개꿀템이 한도 천원. 후! 방학 시작하자마자 팽팽 노느라 탕탕 탕진 탕진 해버렸다면?
아니, 학생 뽑는 알바가 없는데요?
그래서 조사해왔다. 경력 전현무한 학생이어도 잘 뽑아주는 알바 삼 대장. 아무 생각 없이 접시만 치우다가 시간이 후딱 가는 알바. 업무 강도는 빡세지만 친구랑 같이 신청 쌉 가능이고 별 기술이 없어도 뽑아주니 try 해볼만한 휴플럭스나 호텔리어 같은 사이트에 청소년 가능이라고 써있는 알바들이 많으니 신청 go go. 뻔뻔함만 있다면 한 번쯤 해볼만한 알바. 단기로 반짝할 수 있어 good이지만 너무 태양 아래면 더워 기절할 수 있으니 팔토시 하나 챙겨서 물 발라가며 하면 좀 더 수월하게 견딜 수 있음. 당근에서 간단스하고 신기한 알바 구할 수 있다는 것도 개꿀팁. 인형 뽑기방 청소 알바, 모르는 개 산책 알바, 네일 모델 알바 등이 꿀이라는 후기들 속출. 청소년 많이 뽑는 알바 중 하나. 보통 서빙이나 감자튀기 같은 거라. 하지만 육체노동 강도가 심하니 미친 체력은 필수. 문자만 보내면 돈을 드립니다. 아무튼 합법이 단순 광고 문자가 아니라 보이스피싱범의 간악한 계략일 수 있음.
구라 멈춰!
피해 사례가 워낙 많은 알바이니 문자 알바는 뭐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는 걸 추천. 이외에도 하는 일에 비해 돈을 너무 많이 주면 무조건 의심 렌즈 끼고 째려보는 습관을 꼭 들이는 게 좋음. 부모님이나 형, 웅이 등 더 어른인 사람에게 검사받아보는 것도 good good 팁이. 방학이라 봉사시간 채울 절호의 찬스. 그런데 학원 학교 보충이 날 놓아주지 않는다면 집에서 벅벅할 수 있는 개꿀 봉사활동 모아왔다. 유튜브 등에 심심찮게 보이는 이 선플달기 봉사. 선플 홈페이지에서 따로 신청하면 선플 스무 개당 봉사 한 시간 인정받을 수 있음. 앱으로 하는 신기한 봉사. 거리 빗물바지에 버려져 있는 담배꽁초를 줍고 사진으로 청소된 걸 인증하기만 하면 꽁초 스무 개당 십 분씩 봉사시간.
더 가요.
뭐? 영상 보기만 했는데 봉사시간을 인정해준다고? 일 년에 딱 한 번 온라인 자원봉사 기초교육을 신청해 수강하면 봉사시간 한 시간을 인정해줌. 여기 페트병 뚜껑 삼십 개만 모으면 봉사시간을 주는 개꿀 봉사가 있다. 한 달에 두 시간까지 인정해주니 뚜껑 줍는 후먼들이 배워보는 것도 good choice.
아, 방학 동안 공부 하나도 안 했어 라고 할 뻔.
은밀한 뒷공부로 성적 떡상해오는 배신자들 비법이 뭘까? 공부의 시작은 계획! 여기 한 달짜리 플래너를 사용하면 지난 과거는 잊어버리고 딱 이번 방학에만 빡 집중해 공부해볼 수 있음. 얇아서 보통 몇천 원대로 싼 것도 개꿀인 부분. 한 달 플래너 중에선 리훈 오늘 공부 한 달용 플래너도 괜찮더라.
수원 수투 미적분에 선행으로 기하까지 다 나가야지.
하지만 나간 건 우먼의 멘탈뿐이었다. 과목별로 진짜 현실적인 공부계획 들어간다. 국어는 고전작품 미리 공부하기, 수학은 문제집 한 개 진득하게 다 끝내기, 영어는 단어책 한 권 다 떼기. 이렇게 과목별로 기본 다져놓는 게 근본.
방학 내내 일곱 시에 일어나야지.
아레레, 열 시잖아.
계획이 첫날부터 박살나버렸다면 중요한 것은 먹겼는데도 그냥 하는 마음. 시작이 망했다고 냅다 던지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하려고 하는 게 훨씬 성공적임.
일주일에 세 번은 일곱 시에 일어나서 도서관 가야지.
이렇게 구체적이면서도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면 당신은 이미 프로 계획러. 후! 다치지 말고 즐거운 여름방학 되라. 그럼 구독하시고 개꿀인 하루 되세요 여러분. 바이!